나만의 영상 제작을 시작하고 싶은데 독학으로는 막막하시죠? 유튜브나 영상 교재로는 풀리지 않는 영상 제작의 궁금증들, 기획, 연출, 촬영, 편집, 컬러 그레이딩까지 모든 전 과정을 알려드리고 완성까지 함께해주는 곳, 오직 아케이드 비디오 워크샵뿐입니다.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도전하세요. 다양한 촬영 장비들도 언제든 원하는 시간대에 예약하신 다음 실습해 볼 수 있고 다른 영상인들과의 즐거운 협업도 경험해 보실 수 있어요. 지루한 학원이 아닌 현업 영상인을 꿈꾸는 이들을 위한 워크샵. 영상을 만드는 걸 배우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영상을 직접 만들어 보는 것 뿐이라는 거.